대상포진은 수두바이러스 아시죠? 애들 아기 때 이렇게 수두바이러스가 있는 게 이제 신경 속에 숨어 있어요. 얘네들이 다 낫는 게 아니고 증상만 안 일으킬 뿐인데 이게 몇십 년씩 그 숨어 있어요. 얘들이요. 되게 오래 가요. 근데 어느 날 면역이 이제 떨어지잖아요. 그러면 얘네들이 오, 이제는 나를 제어할 면역 헌병대나 뭐 경찰이 없네? 그럼 내 세상이라고 확 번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아픈데 대상이라는 게 띠 대자거든요. 혁대할 때 대자. 우리 허리띠. 그래서 이 띠 모양으로 보통 많이 생겨요. 가슴에 이렇게 흉추 해갖고 쭉 띠 모양으로 물집이 생기면서 엄청나게 아프죠. 근데 이 주 지나면 보통 뭐 그런 대로 급성기엔 치료가 되는데 그게 그 이제 만성으로 가면 대상포진 합병증인 대상포진 통증이 생겨요. 그러면 굉장히 치료하기 힘듭니다. 이제 그것도 이제 뭐 제가 다루는 부-, 분야이기도 하고요. 뭐 면역이 떨어지면 언제든지 겨-, 검찰과 경찰이 힘이 약해지면은 뭐 범죄가 더 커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면역이 떨어지면 수두 바이러스가 극성을 부리는 거죠. 그래서 뭐 육체적인 스트레스뿐만이 아니고 정신적인 스트레스, 뭐 또 뭐 여러 가지 독극물에 노출되거나 그러면은 면역 떨어지면 생겨요.
아, 그게 누구나 다 그럼 잠재되어 잠재되어.
어, 그러면요, 잠재돼 있죠. 네네. 대상포진은 아무에게나 다 잘 생길 수 있는데 면역이 떨어졌을 때 생겨요.